우석헌 자연사박물관. 우석헌 자연사박물관이래. 오, 공룡도 있어. 우석헌 자연사박물관이래.
여기 여기 여기.
보여?
저거 티라노사우루스 아니야?
그건 뭐야 저거는? 여기 전시실도 있고 좋네. 암모나이트도 있고. 1억 년의 지배자 공룡. 우와. 우와. 공룡. 새끼 공룡도 있네. 새끼 공룡. 오. 오. 새끼 공룡 화석이래. 프로토 케라톱스의 알이래, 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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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같다. 우와. 우와. 와. 엄청 크네. 와, 커. 쓰러지게 난 필요 없어. 너무 이쁘다. 뭐야 이거? 쳤고. 너무 이쁜 것들 많다. 와, 너무 이쁜데 이거는? 자수정. 와, 아름답다, 아름다워. 와, 용이다, 용. 용. 와. 오늘의 관찰. 석영? 서연엘라 석영 볼 수 있대. 자수정이래. 우와. 몇 캐럿? 329캐럿? 우와. 연통이야, 서연아, 진짜. 진짜 연통이 나무도 있잖아. 진짜 연통이야, 이거. 층은 이제 이런 게 있구나. 트리케라톱스. 우와. 와. 어휴, 잘 먹네. 먹고 있다, 저거. 어우. 티라노사우루스. 와. 티라노사우루스 딱 추위를 공격. 털 코뿔소요? 처음 보네, 이런 거. 쌍라이트, 쌍라이트. 예. 오, 태양도 있고. 뭐야. 와, 엄청나게 크네.